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사방으로 막혀있고 모든 것이 암담한 그날 우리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든 일상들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유학 가는 것도 포기하고 그 외에 삶 자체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이사야서는 여러분과 저에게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스라엘 나라가 안과 밖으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겪던 시절에 활동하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국가 안으로는 나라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나라가 부패했고, 밖으로는 바빌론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이 곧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사야는 오랫동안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에이, 이제 그만하자. 내가 아무리 설교해도 저들이 변하지 않는데 이제 그만두자. 이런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주셨거든요. 같이 한번 여러분과 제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안과 밖, 나라 국가 안에서나 나라 밖에서나 모든 것이 희망이 없던 시절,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지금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 메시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 힘을 얻는데 어떤 새 힘을 얻냐 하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니 이사야에게, 아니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 번째 약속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날아오르게 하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죠. 실망과 포기할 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찾아와요. 이럴 때야말로 우리가 문제에 얽매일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위로 날아올라 하나님의 관점, 문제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그러한 활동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위기의 순간에 문제로부터 우리를 번쩍 안아서 위로, 하늘로 여러분과 저의 상황을 위로 들어 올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창공에 있는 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새처럼 문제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를 극복하고 돌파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수백 년 동안 지금의 이집트, 애굽 땅에서 노예살이, 종살이를 했어요. 삼십 년도 아니고 백 년도 아니고 수백 년 동안이요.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마치 손으로 번쩍 안아서 가나안 땅으로 옮기듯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죠. 여러분과 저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를 날아오르게 하겠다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은 달려가도 피곤하지 않게 하겠다. 여기 보니까 달려가도 여기 보니 곤비하지 않겠다. 다른 박지라, 곤비란 말은 피곤해서 더 나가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죠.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이 들어가지고 피곤해서 쓰러, 더 나아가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아침에 직장에 출근했습니다. 저녁에 퇴근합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면 또 병간호를 해야 될 남편이나 가족들이 있어서 또 집에 와서 그들을 돌보고 또 집안 살림살이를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사람들은 다음질하는 것처럼, 여러분 달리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마라톤 해보셨죠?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인생의 다른 박질을 우리가 그만둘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곤비하지 않게 그렇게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저희 삶에 있어 왔습니다. 세 번째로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십 장, 아니, 그 사십 장 삼십일 절 끝에 보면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사실 여러분 걸어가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걸어가고 또 걷고 또 걷고 계속 걷고 우리는 날마다 걷고 있잖아요. 이 걷는다는 말은 일상적인 것을 말해주고 있죠. 우리 삶이라는 건 사실 변화가 없어요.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아침에 가게 문 열고 또 닫고 가게 문 열고 또 닫고 일상적인 거 아니에요? 사실 삶이라는 것은 이러한 평범한 거, 계속 반복적인 일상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중요한 것이에요. 우린 때로는 그 일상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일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자신에게도 그 일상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도 중요해요. 내가 가게 문을 열고 닫는 것, 내가 출근하고 퇴근하는 것, 내가 학교에 갔다 또 다시 돌아오는 것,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그것이 나나 나의 가족들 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더군다나 하나님께서도 그 일상을 우리 삶의, 삶 속에 일어나는 평범한 것, 이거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그날이 그날 같고 새해가 밝아와도 기대감이나 설렘도 사라져버리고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직장도 포기하고 싶어 하고, 학교도 포기하고 싶어 하고, 삶도 포기하고 싶어 하고 그러죠. 근데 하나님이 그러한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삼십일 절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이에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새 힘을 얻는다는 말은 exchange, 교환한다, 바꾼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교체해 주신다, 맞바꿔 주신다, 교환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보잘것없는 힘과 하나님의 큰 힘, 하나님의 almighty, 하나님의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그러한 힘으로 나의 보잘것없는 힘과 교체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요즘 전기 자동차 배터리 때문에 전 세계 야단이잖아요. 작은 그러한 건전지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 그런 건전지 정도에 불과해. 작은 배터리에 불과해. 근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엄청난 파워를 가진, 우주적인 파워를 가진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저를 교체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에게 맞바꿔 주신다, 교환해 주신다, 교체해 주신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앙망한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앙망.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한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그런 말이겠지만요. 그것을 영적으로 풀어 말한다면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잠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머물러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세상이 시끄럽잖아요. 문제가 우리의 마음을 시끄럽게 만들잖아요. 그럴 때 마치 조용한 교회당에 들어와 가만히 앉아있듯이 여러분 집의 골방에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세요. 어떻게 시간을 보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사정을 기도하세요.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응답을 받으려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되냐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세요. 예수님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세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말하고 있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저는 기도의 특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시간을 보내, 보낼 때 하나님이 맞바꿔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Almighty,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파워와 여러분과 저의 부족한 것을 맞바꿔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럴 때 달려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문제 때문에 마치 그 문제로 말미암아 바닥을 기어가는 개미처럼 쩔쩔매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번쩍 안아서 여러분과 저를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하나님의 관점을, 시각을 갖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아울러 일상적인 삶 속에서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날마다 일상적인 삶 속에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게 뭔가, 내 인생은 없나, 매일 나는 가게 문이나 열고 가게 문이나 닫는 그런 사람인가, 나는 샷다나 내리는 샷다맨인가, 나는 쓰레기나 버리고 음식물 찌꺼기나 버리는 그런 사람인가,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고 내 일상으로 말미암아 내 가족이 살지, 내 아들, 딸이 살지, 내 남편이 살지, 내 아내가 살지, 이 나라가 살지, 내가 나간 교회가 살지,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 새해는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러 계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새 힘을 얻는, 새 힘을 맞바꾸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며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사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힘을 맞바꿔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